그런데 모세가 호렙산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여호와의 이름이 무슨 뜻인가 모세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영어로 보면 I am who I am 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은 원래부터 있었고 누구인가에 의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있었고 계속 있었으니까 영원히 존재하고 불변하고, 그리고 나는 신실하여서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는 그런 존재다. 이게 여호와 이름에 들어가 있는 그 의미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중에 누군가에 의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 없습니다. 반드시 존재하는 것은 누군가에 의해서나 무엇에 의해서 존재를 하지 자존하고 스스로 생긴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누군가에 의해서 존재하지 않으셨습니다. 스스로 존재하셨습니다. 아니, 모든 존재가 그분으로 인해서 발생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무엇이 되신다고요? 유일한 신이 된다고요. 유일한 하나님이 되신다. 성경은.